안녕하십니까. 한글 보강 세 번째 시간입니다. 편집용지를 설정하여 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편집용지 설정하겠습니다. 용지 종류는 A4 용지로 설정하고요. 용지 방향은 가로, 용지 여백, 왼쪽, 오른쪽 20, 위쪽, 아래쪽 꼬릿말, 머릿말을 10을 주겠습니다. F7 선택해서 편집용지 불렀습니다. 편집용지 대화상자에서 용지 방향 가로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용지 여백 보겠습니다. 용지 여백 왼쪽과 오른쪽 20 각각 주고요. 다음 위쪽 10, 아래쪽 10, 머릿말, 꼬릿말 각각 10으로 입력했습니다. 제보는 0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설정하겠습니다. 입력하겠습니다. 글자를 좀 키워서 하겠습니다. 15포인트로 키우겠습니다. 자, 긍정의 한 줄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엔터 치고 하나 더 엔터 쳐서 빈줄 하나 만들었습니다. 행동을 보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 자, 누가 말했냐면 토마스 에디슨이라는 외국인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작은 일에도 신념을 가져라. 신념이 없네요. 신념. 그것이야말로 당신의 힘이 솟는 원천이다. 마더 테레사.
침묵만큼 권위를 높여주는 것이 없다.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 한번 볼까요? 미리 보기. 자, 파일 미리 보기 보겠습니다. 선택해서 이렇게 글씨가 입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백 보기 보겠습니다. 붉은 선 안으로 여러분 문서가 입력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서 닫기 가겠습니다. 저장합니다. 파일 저장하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탕화면 보강 3 폴더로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은 긍정의 한 줄로 저장합니다. 저장 버튼 터치해서 저장했습니다. 한자 변환 보겠습니다. 행동 동자에 놓고 한자 터치 행동 바꿔보겠습니다. 두 번째 입력 형식으로 선택하고요. 바꾸기 했습니다. 행동을 바꿔봤고요. 신념도 바꿔보겠습니다. 신념 선택하고 한자 선택해서 자, 네 번째 입력 형식입니다. 여러분, 한글이 첨자로 가 있는 입력 형식입니다. 바꾸기 해서 이렇게 신념을 한자로 바꿔봤습니다. 다음 침묵도 바꿔주겠습니다. 침묵 선택하고 한자 그래서 세 번째 입력 형식으로 한자 바꿔줬습니다. 다시 한번 미리 보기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보면은 자, 편집용지가 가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편집용지 방향 가로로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닫겠습니다. 자, 문서 닫기 하겠습니다. 문서 닫기 저장과 저장 안함이 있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눌러서 긍정 한 줄 문서 닫았습니다. 이번에는 특수 문자 입력 들어가겠습니다. 예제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불러오기 하겠습니다. 파일 불러오기.
바탕화면 한글 문서 교재자료 더블 클릭하여 2장으로 가겠습니다. 2장 안에 들어있는 입사지원서라는 예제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예제 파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한글 문서로 작성한 이력서, 표준 이력서 양식입니다. 표준 이력서 한글에서 입력되어 있는 표준 이력서 양식을 미리 되어 있는 걸 불러와 봤습니다. 빈칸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지원 분야 선택하겠습니다. 지원 분야는 경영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접수번호는 1번입니다. 성명은 홍길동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선택하면 주민등록번호입니다. 여러분, 임의의 주민등록번호 입력해 보겠습니다. 560821이라고 입력하고 다시 1645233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전화번호 063 222-3333이라고 입력했습니다. 휴대폰 010 띄고 1234 34 띄고 다시 1234 이렇게 휴대폰 입력했고요. 이메일 주소도 입력하겠습니다. 골뱅이 naver.com 이라고 해서 입력했습니다. 원하는 근무지 전주시라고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법적 취업 연령, 취업 가능 연령입니다. 법적 취업 가능 연령 이상입니까? 해당되는 곳에 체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선택하고 특수문자 입력하실 땐 여러분 컨트롤 F 단축키입니다. 컨트롤 F10을 눌러줍니다. 그럼 특수문자 열렸습니다. 특수문자의 탭은 사용자 문자표, 유니코드 문자표, 한글 문자표, 완성형 문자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용자 문자표 기호 1과 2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기호 1 보겠습니다. 기호 1에서 체크 선택하고 넣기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특수문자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빈칸이 좀 넓으니까 Delete 키 한 번만 눌러 약간 좁혀주겠습니다. 그리고 예 쪽에 선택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법정 취업 가능 연령 이상입니까? 해당되는 곳에 체크하시오 라고 해서 체크 표시 특수문자 입력해 봤습니다. 예, 아니오에 체크 표시를 해야 되는데 이 사각형 안에 여러분 체크 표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기존에 있는 건 삭제하고 글자 겹쳐놓기 기능으로 해보겠습니다. 선택하고요. 입력 메뉴 선택해서 자, 글자 겹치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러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겹쳐 쓸 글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체크를 선택합니다. 여러분. 자, 컨트롤 F10을 선택해서 겹쳐 쓸 글자 선택하고 넣기 했습니다. 자, 어떻게 넣을 건지 여기서 선택을 하는데요. 지금은 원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는 사각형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 조절이라고 100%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을 약간 줄여 보겠습니다. 여러분 90%로 줄여서 안쪽에 있는 글자를 좀 약간 축소시켰습니다. 그리고 넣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넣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글자 삭제하겠습니다. 이렇게 삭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기존 거 조금 더 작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축소시켜서 자, 기존 것과 어울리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에 체크 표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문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전공 선택해 보겠습니다. 전공은 자, 컴퓨터, 부전공 없음, 자, 직무 관련 직업교육 없음. 자, 직무 관련 기술 자격증, 언어 능력, 기계 사용 능력. 자, 이곳도 여러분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직무 관련 총 근무기간, 기관명 이것도 다 패스하고, 자, 병역 의무에 대하여 해당되는 곳에 체크하시오. 이곳에도 이런 특수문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커서 위치시키고 특수문자가 들어가야 될 곳에 컨트롤 누르고 있으면서 F10 키 누릅니다. 컨트롤 F10 문자표 대화상자 열렸습니다. 체크 표시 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빈칸 조금 좁히기 위해서 delete 키를 한번 눌렀습니다. 병역 필에 여러분 이곳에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삭제하고 백스페이스로 삭제합니다. 커서의 왼쪽에 있는 문자는 백스페이스로 삭제해 줍니다. 그리고 자, 이제 글자 겹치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력의 메뉴입니다. 입력 메뉴에서 글자 겹치기 메뉴입니다. 선택하고 이곳에도 여러분 체크 표시 나타내기 위해서 문자표 부르고 선택했습니다. 넣기. 그러면 자, 사각형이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형 이렇게 선택됐고요. 자, 90%로 약간 축소시키고 넣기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항은 사실과 틀림없음을 확인합니다. 지원 날짜, 지원자가 있습니다. 지원 날짜는 2021 12월 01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는 홍길동이라고 입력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특수문자 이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입사 지원서를 저장해 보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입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 보강 3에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이름 입사지원서라고 하고 저장 버튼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서는 닫겠습니다. 문서 닫기를 이용해서 문서 닫겠습니다. 자, 새 문서 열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빈 문서 1 다시 한글이라고 해서 새 문서 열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특수 문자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글 문자표라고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약간 글자를 키우고요. 20이라고 하면서 한글 문자표라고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닫혀서 정각 기호 일반입니다. 그리고 엔터 치고 정각 기호 오타 있습니다. 선 단위입니다. 선 단위 정각 기호 원입니다. 그리고 전각 기호 괄호입니다. 괄호하고 정각 기호 이번에는 기타, 다음 키캡. 자, 키캡이 뭔지 보겠습니다. 기타 기호. 자, 불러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각기호 일반 넣어보겠습니다. 컨트롤 F10 에서 자, 이곳이 한글 문자표에서 전각, 여기는 반각이고요. 정각기호 일반에 있는 이 문자표들을 정각기호 일반이라고 부릅니다. 선택해서 여러 가지 한꺼번에 넣는 방법 해보겠습니다. 자, 이 당구장 표시 선택하고 선택 메뉴를 눌러주면 이 아래로 모입니다. 입력 문자에 모였습니다. 다음에 별도 선택, 다음에 또 자, 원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중원도 선택했습니다. 사각형도 선택했습니다. 삼각형 선택하겠습니다.
자, 하트 표시도 선택했고요. 크로바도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해봤습니다. 그리고 넣기 하겠습니다. 넣기 하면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각기호 선 단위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F10 누르겠습니다. 정각기호 선입니다. 선 단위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자, 입력 문자에 모았습니다. 선택하면 그 다음 문자로 갑니다. 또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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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면 계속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했고요. 넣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띄어쓰기 약간씩 이렇게 띄어쓰기 해줬습니다. 이번에는 정각기호 원 보겠습니다. 컨트롤 F10으로 문자표 불렀습니다. 원을 선택했습니다. 원 안에 문자가 있는 기능입니다. 기역 선택하고 입력했습니다. 니은, 리을, 그 다음에 가나다라고 입력했습니다. 다음 A, B, C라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넣기 해서 이렇게 입력해봤습니다. 이제 정각기호 가로입니다. 가로 안에 문자가 들어있는 기호입니다. 특수문자 정각기호 가로. 자, 선택하겠습니다. 가로가 가나다 선택했고요. 1, 2, 3 이렇게 선택하고 넣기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F10 눌러보고 정각기호, 기타, 이번에는 정각기호 기타입니다. 한 선택하고 자, 스마일 표시도 선택되었습니다. 엔터 표시도 선택했고요. 넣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타 기호입니다. 컨트롤 F10 해서 키캡 보겠습니다. 키캡 보면 여러분 F1부터 자, 쭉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F1, F2, F3, F4, F5. 우리 키보드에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Shift 키도 있고요. 컨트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도 있습니다. 여러분. 넣기 하겠습니다. 자, 이걸 키캡이라고 부릅니다. 기타 기호 보겠습니다. 컨트롤 F10 들어갑니다. 기타 기호 선택하고 자, 태극 문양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음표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넣기 해보겠습니다. 넣기 해서 기타 기호도 이렇게 입력해 봤습니다. 문자표의 정각기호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